120년이라는 긴 세월 동안 한없는 은혜와 사랑으로 양양감리교회를 지켜주신 하나님, 견디기 힘든 고난과 핍박, 수많은 도전과 갈등이 있었지만 신실하신 주님은 믿음의 반석 위에 굳건히 서 있을 수 있도록 인도해 주셨습니다. 평양 대부흥의 도화선이 된 원산 부흥운동의 주역 하디 선교사는 1901년 10월 5일 강원도 동해안 지역 복음의 전초기지로 삼고자 양양감리교회를 설립했습니다. 교회 설립 이후 일대 담임자로 유시국 전도사 등 초기 목회자들부터 2019년 부임한 29대 조선석 목사에 이르기까지 양양감리교회는 주님의 은혜 아래 유구한 역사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설립자 하디 선교사는 토론토 의과대학 출신으로 1890년 한국에 도착한 후 원산 지역 의료 선교사로 활동하며 많은 교회를 세웠을 뿐만 아니라 협성신학교 교장, 조선예수교 서회 총무, 기독신보 사장 등을 역임하며 성령운동, 신학교육, 문서선교의 개척자로 일하다 1935년 은퇴하였고 1949년 미국 미시건주 랜싱에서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양양감리교회는 순교의 피를 흘린 교회입니다. 5대 담임이었던 김영환 목사는 평소 주님 바로 믿고 나라 사랑을 생활화하라라는 말을 입버릇처럼 했는데 1919년 3.1 만세운동이 일어나자 교인들과 주민들을 이끌고 시위를 주도하다 체포되어 서대문 형무소에서 복역했으며 이후에는 만주 시베리아에서 독립군과 한인 동포들을 대상으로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러나 1922년 러시아 혁명 후 기독교 탄압이 시작되었고 선교국이 탈출 명령을 내리자 그는 한 사람의 교인이라도 남아있다면 어떤 고난과 위협이 있어도 떠나지 않겠다는 답신을 보낸 뒤 남은 성도들을 돌보았습니다. 결국 러시아 공산당은 1931년 10년 중노동형을 선고했고 1933년 블라디보스톡 노역장에서 복역 중 순교했습니다. 8대 담임이었던 송정근 목사 또한 순교의 피를 흘렸는데 양양교회 시무 당시 사회주의자들에게 맞서다 고난을 겪었고 일제강점기 말기에는 일제에 동조하지 않았다는 이유로 목사직을 박탈당하기도 했으며 무엇보다도 해방 후 서부연회를 재건하고 공산당에 맞서 싸우다 1950년 6.25 전쟁 하루 전에 납치, 그해 10월 공산군에 의해 살해되었습니다. 이렇듯 양양감리교회는 수많은 순교자들의 피로 세워지고 지켜지며 이어진 교회입니다. 양양감리교회는 나라와 민족을 사랑하는 교회입니다.
절망에 빠진 민족을 위해 눈물로 기도하며 하나님의 진리와 정의의 말씀을 쫓아 신앙을 삶으로 실천한 교회입니다. 1919년 조영순 전도사의 딸 조화벽은 버선목에 독립선언서를 숨겨온 후 양양감리교회 청년들을 중심으로 태극기와 독립선언서를 제작한 후 4월 4일부터 9일까지 당시 양양 지역 인구의 41%, 15,000명이 참여했던 양양 만세운동을 이끌었습니다. 이후 유관순의 오빠 유우석과 결혼했고 교사로 섬기며 상해 임시정부에 독립자금을 보냈습니다. 1935년 고향 양양에 정명학원을 세워 지역 인재들을 길러냈던 그는 1982년 대통령 표창, 1990년 건국훈장 애족장을 추서받았으며 대표적인 여성 독립운동가로 손꼽히고 있습니다. 양양감리교회는 지역을 섬기고 선교하는 교회입니다. 창립 기념일인 10월 5일을 기점으로 자선 바자회를 진행하여 영동 지역의 자연재해로 피해를 입거나 어려움을 겪는 곳에 도움의 손길을 폈습니다. 또한 지역 주민들을 위해 자선 바자회를 열어 수익금 전액을 군청에 기탁하고 있습니다. 양양감리교회는 강원도의 모교회로서 책임을 다하기 위해 이웃교회와 해외 선교를 지원하고 있으며 땅끝까지 복음을 전하라는 주님의 지상 명령을 따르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120년 전에 하디 선교사를 통하여 이곳에 양양감리교회를 세우시고 많은 영혼을 구원하셨습니다. 앞으로 양양감리교회는 하나님의 나라에 크게 쓰임받는 교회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양양교회 성도 여러분, 사랑합니다.
120년 전 양양에 뿌려졌던 작은 복음의 씨앗은 어느덧 큰 나무가 되어 많은 열매를 맺었습니다. 하나님의 뜻과 계획에 따라 지금까지 성장해온 양양감리교회. 복음을 위해 생명을 바쳤던 고귀한 희생과 애국 애족의 정신이 새겨진 터전 위에서 양양감리교회는 더 큰 비전과 소망을 품고 힘차게 나아갈 것입니다. 예배에 감격이 넘치는 교회, 성령으로 복음을 전하는 교회, 말씀으로 다음 세대를 세우는 교회, 주의 사랑으로 세상을 감동시키는 교회, 양양감리교회.